네, 오밤중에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 김대호 특집이 된 것 같아요. 우리 대호 씨가 지금 오늘 준비해온 자료가 너무 많아. 광주도 갔다 왔어. 마포경찰서도 한번 털고 왔어. 국힘당 당내 사정도 한번 털고 왔어. 야, 이거 뭐. 그리고 또 주제가 또 있어요. 어, 세 번째 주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니까 네 번째 주제인 것 같아. 자, 네 번째 주제. 아, 오래간만에 한동훈 얘기를 준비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한동훈이 복귀한다 그러더니 그 얘기신가요?
예, 한동훈 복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근데 한동훈 복귀한다고 해서 국힘당에 쉽게 복귀할 수 있을까요? 오기만 해봐라 라고 벼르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던데. 아, 그래서 썸네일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복귀하겠다는 한동훈, 오기만 해봐라 벼르고 있는 국힘당. 탈모사 런동훈. <laughs> 야, 이거 탈모사라는 이름도 참 재밌네. 누가 이런 말을 만들어냈대요?
저건 이제 살모사 집회 때 추가됐던 건데, 어, 간단하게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아주 재밌는 일들이 더 벌어질 겁니다.
예. 음, 아니, 지금도 재밌는데 이보다도 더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그렇죠. 오늘 사실 제가 주, 주, 주제를 광주 다녀온 이야기랑 이 중에 하나만 하려고 이렇게 두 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선배님이 다 재밌을 것 같다고.
음. 아니, 이왕 하는 김에 다 한번, 다 한번 털어봐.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저기 그 구독자님들께서 대호 씨 좀 더 붙잡아서 얘기 좀 듣고 싶다고 하시는 분이 재밌어요.
네. 아니, 그래서 너무, 너무 길면 루즈해질까봐 제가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네. 자, 일단 지금 나오는 얘기가 한동훈이 곧 복귀할 거다예요.
네.
그래서 뭐 한동훈 복귀는 거의 이제 뭐, 뭐 변동이 없는 한 뭐 그렇게 될 걸로 지금 다들 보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지금 저만 해도 당장 드는 생각이 한동훈이 과연 손쉽게 국힘당에 돌아갈 수 있겠느냐. 어, 보면 지금 뭐 대선 주자로 예상되는 사람들 여론조사 해보면 한동훈에 대한 거부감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거부감보다 더 높아. 지지율은 낮은, 낮은데 거부감은 더 높은 상황이더라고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아, 돌아온다고 해도 주요 자리 보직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렵다고 보고요.
음,
그러려면 절차를 또 거쳐야 되는데
음,
그 과정을 쉽게 이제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내치려고 했, 내쳤던 사람들이 열어주지 않을 거다. 그 싸움이 예상되는데요.
음.
일단 뭐 어떻게 된 일들인지 한번 사진을 제가 좀 준비해 왔습니다.
네. 일단 한동훈은 들어오려고 하고, 기존에 있던 지금 이제 당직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못 들어오게 하거나 들어오더라도 뭐 그냥 평당원으로 있어 뭐 이런 식의 태도를 할 것이다. 물론 그렇죠. 지금 뭐 한동훈이가 뭐 국회의원이기를 해, 뭘기를 해, 아무것도 없어.
그쵸.
그러니까 복귀한다고 해봤자 평당원에 불과해요. 그리고 한동훈 주변에 뭐 사람들이 뭐 의원들이 있다고나 하나 현재로서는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한동훈 쪽에 줄 서는 순간 아까 우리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천조국 파랭이 이런 사람들한테서 엄청 욕먹을 걸 거의 뭐, 어, 배신자 수준으로 뭐 박살나는 그런 얘기를 들을 거예요. 아마 그들도 아마 중국 빨갱이 이런 얘기 들을 텐데.
그럼, 그럼요. 탄핵 반대 집회에서 매일 트는 배신자들 노래, 거기서 가발 한동훈 이 노래 나오거든요.
배신. <laughs> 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뭐 무슨 뭐 어쩌라고?
<laughs> 그 배신자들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탄핵 반대 집회에서 자주 트는 건데, 음, 거기 가사 중에 이제 가발 한동훈,
배신자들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아, 가발 한동훈.
안철수의 배신, 뭐 조경태의 사악함, 아무튼 이런 가사들이 다 들어있는 게 있는데 그거 주구장창 틀거든요.
어, 어, 어.
<laughs>
아, 그 사람들이 이제, 어, 가만 안 있겠구만.
음.
야, 여의도 재밌겠다.
음. 일단은 사진을 좀 <laughs> 보여주시면 예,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아, 이거, 예, 사진이에요. 준비한 사진. 네. 어, 보니까 한동훈이 지금 복귀하겠다.
네.
조만간 복귀하겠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두 달간 성찰의 시간을 가졌고 머지않아 찾아뵙겠다. 정계 복귀 시사. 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어, 며칠 전부터 이 비슷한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한 일주일 전부터인가? 조갑제인가 하는 사람이 또 한동훈을 막 띄우고 있더라고. 한동훈한테 별의 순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띄우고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한동훈 스스로도 저 곧 복귀해요 라고 밝힌 겁니다.
네. 내가 한 달도 전쯤에 계속 설 연휴쯤 해서 나오려고 한다 했다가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눈치 봐서 못 나오고 있다 했는데 이제 드디어 오늘 등장을 했습니다.
음, 음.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어, 두 달 동안 여러 사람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책 한 권 쓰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찾아뵙겠습니다. 무슨 책을 쓴다 그래?
모르겠어요. 부정선거 척결하라 이런 거 쓸라나?
어...
모르겠, 모르겠는데.
<laughs> 볼만하겠네요. 네. 아무튼 근데 어, 어쨌거나 지금 한동훈이 자기 복귀하겠다라고 이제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선포를 한 거네요.
그렇죠.
오.
이게 보고 나서 아 이게 정계시사 복귀를 의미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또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항상 말씀드렸지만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내진 않습니다.
음.
간접적으로 내고 그 옆에 최측근이라고 하던 당시에 최고 의원들이 항상 이거 했거든요.
음, 옆에 있는 사람들 거기에 한두 마디씩 덧붙여 주죠.
<laughs> 네.
그래서 해석을 해주죠.
예, 추가 설명은 항상 옆에서. 예, 그래서 그거를 보면은 알 수 있고요. 계속해서 봐서 이번에는 복귀하려고 메시지를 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죠.
음,
지금 국민의힘당에서는 반응이 어떨까요? 이 중에서 제일 먼저 튀어나온 사람이 한 분이 있죠.
윤상현 의원이네요. 자, 지금은 한동훈의 시간이 아닙니다. 깊은 생각으로 침묵을 깨고 기지개를 켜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지금 내 선택이 옳은 것인지, 지금이 내가 나서야 할 때인지, 아니면 당의 분열을 일으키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고민을 하라, 뭐 이런 식의 지적을 했나 보네요. 그러면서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라. 네가 지휘한 이십이 대 총선 졌지 않냐? 그리고 윤석열하고 싸워가지고 결국 윤석열이 탄핵당하지 않았냐? 어, 네가, 네가 잘못해서 생긴 일이다. 근데 네가 지금 어디를 기어 들어오려고 하냐? 너는 책임지고 자숙해라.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와, 세네.
자, 일단 윤상현 선생님의 시간은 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어,
음. 그러면서 요렇게, 아우, 끝에 말이 더 센세이션하네요. 지금은 한동훈 네 시간이 아니야. 부디 당을 위한 선택이 무엇인지 현명하게 판단해봐 라고. <laughs> 야, 세게 얘기를 했다.
윤상현 의원의 시간은 더더욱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이제 남은 싸움이 하나 있는데요.
그렇죠.
묘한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음,
어떠한 변화가 있냐면 지난번에 제가 구월달쯤인가요? 출연했을 때 여당에서는 김문수를 대선 후보로 밀라고 할 것이다 라고 예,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무슨 김문수를 대선 후보로 했, 밀어 했는데 지금은 그 정황들이 잘 보이잖아요.
음, 이게 친윤 쪽에서. 음, 그렇죠.
근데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김문수가 아니라 윤상현을 밀라고 할 것이다 라는 걸 보고 있거든요.
어, 김문수가 현실적으로 건강 문제가 좀 있어요. 조금 불안하다는 얘기도 있고요. 어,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안에서도 서로 싸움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김문수 장관이 지난번에 인터뷰에서 아, 큰 실수를 하나 했거든요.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아직 선고들 침도 안 나왔는데 대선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면서 자기 대선 생각 없다라 했는데 기사들이 어떻게 나갔냐?
음.
대선 출마 안 해로 나갔어요.
그랬죠. 그렇게 나갔죠.
어, 근데 들리는 이야기로는 그 한 방 먹었다라고 들었거든요.
오, 한 방, 어떻게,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한 방 어떻게 먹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표면적으로는 아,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지금은 대선 이야기할 때가 아니에요.
아, 충,
약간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그러니까 충성심을 보여주려고 한 것인데,
근데 기사들이 어떻게 나가요? 대선 출마 안 한다고 나갔어요.
그렇죠. 다 그렇게 나갔어요. 그러니까 대선 나갈 생각이 없는가 보다. 그래서 아, 얘 뭐 아프대더라, 뭐 돈도 없대더라, 뭐 이런저런 뭐 제약이 있어서 나갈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구나. 나 여전히 주군에 대한 충성을 버리지 않았어. 그런데 주군이 지금 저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출마를 한단 말이니? 좀 이따 이게 이거였는데, 어, 나 출마 안 해.
음.
이렇게 전달이 됐군요.
그렇죠.
본인으로서는 되게 정치적으로 조금 마이너스네. 손해를 좀 봤네요.
무슨 상황인지 아마 파악하는데 시간이 필요했을 텐데, 그런데 한남동 관저에서 체포되기 직전까지 윤상현 의원이 왜 저 우파 집회에 매번 왔다 갔다 했냐 걱정돼서?
음,
아니요. 관저에 유일하게 매번 드나든 사람입니다.
그랬죠.
제가 봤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 경각심을 아마 알아차렸을 겁니다. 아, 뭔가 이상하게 흘러간다.
어, 어, 그러니까 저 김문수는 저기서, 거기서 자기가 이제 충성심을 보여서 윤상현은 아니야 라고 제껴버리고 싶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윤상현이 어, 김문수의 대안으로 더 떠오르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네요.
그래서 그런 와중에 오세훈 시장이 지난번에 지방분권 개헌 토론회 간담회 한다고 국민의힘 여당의원 사십 명 모아놓고 김기현 의원이랑 함께 지지 활동을 했죠.
어, 어, 그, 그래서 아까 보여주신 거,
그러니까 예, 왜냐면 여기서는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부정선거면 이렇게 너무 극우적인 유튜버 파츠 데려갈 생각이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다들 딴 놀자판이 돼버렸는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 이제 헌재 끝나고 탄핵 인용 판결 나고 형사재판 들어가면 윤상현 의원도 저는 무사하지 못할 거라고 봐서 윤상현 의원의 시간은 더더욱 없을 거라고 봤던 거고요.
음, 음, 네. 보니까 오세훈 시장도 그러면은 지금 같은 분위기면은, 뭐 분위기면은 아마 어려울 것 같은데, 예.
오세훈 시장은 이미 탄핵 찬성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계속 탄핵 찬성 얘기하고 있어서.
아, 은근히 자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대놓고 하는, 안 그런 척 하면서 사실상 탄핵 찬성 입장을 밝히고 있는 걸로 보이죠.
음. 그런데 왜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한동훈 전 대표도 똑같습니다.
아니, 사실 한동훈 입장에서 보자면 윤석열이 정말 미울 거야. 나 죽이려고 했던 사람 아니야.
그렇죠.
한마디로.
네. 그,
그러니까 뭐 어떻게, 음, 절대로 못 받아들이지.
그게 한 가지 있고, 지난번에 계엄령 당시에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본회의관에 못 들어와야 되는데 박주민 의원의 도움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한 빚도 있을 거고,
그 박주민 의원이 들어올 수 있도록, 예, 길을 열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김용현 장관이, 전 장관이 박주민 의원을 고소했잖아요. 그 뭐 말도 안 되는 그건데 아무튼 그게 있고, 세 번째는 부, 예, 부정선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어, 포고령 위반. 네. 부정선거라는 얘기 나오는 것 자체를 싫어하죠.
근데 지금 유튜, 국민의힘 유튜버는 다 어디로 가 있어요? 다 부정선거를 중심으로 뭉쳐있단 말이에요.
부정선거라가 있죠. 어.
그러한 싸움에서 이제 재미있는 점들이 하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동훈 얘가, 어, 복귀를 한다고 해서 이게 녹록치가 않겠네요. 윤상현, 윤상현대로 지금, 어, 브레이크를 걸고 있고.
일단은 여당 전체적으로 한동훈이 들어오는 거를 막으려고 하겠죠.
음,
평당원까지는 들어오더라도 주요 보직을 맡는 데 있어서는 그런 기회조차 없게끔 하려고 할 텐데, 근데 제가 예상하는 것 중에 하나 재밌는 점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친윤이 아닌, 지금 탄핵 반대 지지 집회가 아닌 국민의힘 원래 지지자들 중에서 지금처럼 극단적인 거를 싫어하는 지지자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저는 이 숫자가 더 많을 거라고 봅니다.
어, 지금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들이 뭐 많아 보이나 실제 어, 그들을 싫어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석열을 이제 손절해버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숫자가 사실은 더 많다.
그렇죠. 왜냐면 서부지법 폭동 사태 때도 그렇고, 그 현장에서도 제가 막 물어보는데도 걱정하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 안에서도. 윤석열 탄핵은 반대하는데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이런 극, 극단적인 거를 되게 싫어한단 말이죠.
음, 그렇겠지. 정상적이면. 음,
근데 이제 할 수 있는 메시지가 없으니까 동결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아마 나뉘어질 겁니다. 이건 아니다.
음. 그게 이제 한동훈이 이제 등장을 하면 그게 일종의 그 트리거라고 되겠네요.
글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바라보고 지금 한동훈은, 어, 복귀한다라고 지금 흘리고 있는 거네요.
글로 갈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리로 갈 거라고 보고, 그러면은 지금 한동훈 지지층은 어떤 상태인가? 제가 사진 한 장 준비해왔습니다.
어. 자, 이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한동훈 팬카페네요. 뭐야, 홍장원 차장을 응원한다고요? 오, 하기사 홍장원 같은 사람이 네. 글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일 것 같아요. 우리 쪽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그렇게 썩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아하. 지금, 지금
근데 윤석열 쪽, 아니 그죠, 한동훈 쪽 입장에서는 쟤들이 진짜 그 자기 편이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
어, 이게 참 재밌는 현상인데 원래 국민의힘에서 지금 주를 이루는 그 지지층 탄핵 반대 집회 측은 곽종근, 홍장원 막 되게 싫어해요.
재밌는 현상이네. 음. 어우, 그렇겠네.
어, 되게 싫어하는데 반대로 한동훈 <laughs> 백호파에서는 홍장원 찬양을 또 응원하고 있어.
야, 얘들 그러면은 같은 당으로 갈 수 있어요?
네.
완전히 지금 전혀 다른 애들 같은데. 누구 말 맞다나 지금 국힘당과 전광훈 당으로 나눠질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더니 지금 만약에 한동훈이 복귀를 하게 된다면 그런 현상이 더 가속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수사는 범위가 확대되고 있고 이번에 굉장히 많이 동원돼서 반대 집회 시 사람들이 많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유튜버들이랑 주요 핵심자들이 겪고 있는 갈등이 집회의 영향력이 계속 떨어지고 사람이 줄어드는 점이 있어요.
음. 아, 그게 어허.
동원, 동원되는 것과 반대로.
그러니까 지금 동원되는 것 때문에 많아 보이긴 하나 전체적으로 보면 역량이 감소되면서 줄어들고 있는 중이다.
그렇죠. 왜냐면
그런데 경찰 수사는 지금 어, 점점 점점 폭이 넓어지고 있다.
그렇죠. 구속되고 구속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조심하게 되고 안 하게 되고 너무 파심적으로 가니까.
음, 음,
그래갖고 보니까 지금 권영세 의원이랑도 화교라고 하면서 중국 간첩이라면서 싸우면서 이런 설전들을 하잖아요.
음, 음,
그 상황을 보고 어느 누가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볼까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거리는 멀어질 거고, 근데 막으려니까 이제 와서는 막아지지가 않고, 그리고 당 안에서는 이미 조기 대선 판 짠다고 손절하고 있고, 그러한 <laughs> 상황에서 또 한동훈은 또 들어 튀어나오고, 아, 아, 아주 재미있는 현상들이 펼쳐질 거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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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복잡해지네, 상황이 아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얘들 하나의 당으로 뭉칠 수나 있을까요?
음, 그,
<laughs> 아니, 내가 볼 때 당 그냥 깨질 것 같아. 어, 솔직히 김문수 지지, 혹은 뭐 윤상현 지지, 혹은 한동훈 지지, 이런 식으로 갈라지지 않을까요?
그런데 또 홍준표 시장은 명태균이 발목 잡고 있고,
아, 아하, 아하. 이렇게 되면은 당이 서너 개가 되나? 어, 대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삼월 중순에 선고가 날 걸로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삼월 초순이라고 잡았고 이월 말도 가능하다 그랬는데 현실적으로 삼월 초순 좀 어려워 보이고 이월, 삼월 중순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오월 정도, 오월 중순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을 거예요.
음,
어, 야, 그 상황으로 이어가겠구나.
그럼요. 제가 이렇게 쭉 정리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것의 결국에 끝은 어디에 도달해야 되냐면 윤석열의 파면과 탄핵이 인용되는 것이 끝에 도달해야 돼요.
음, 음,
그게 정리가 깔끔하게 잘 돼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요즘에 자꾸 이쪽에서 역할이 없다 보니까 급급해서 이제 막 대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나 이것에 있어서 모든 마무리 종착점은 이게 먼저 해결돼야 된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탄핵되어야만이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게 금방 해결될까요? 지금 이 내부적인 갈등과 분열이 국민의힘에서? 저는 금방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왜냐면 본인들이 이게 독약인지 모르고 계속해서 마셔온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당황스러웠던 게 그 극우 그 유튜버들이나 극우 지금 그 우리 틀딱이라고 막 비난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원래 정상적인 그 국힘당의 이 당직자들이나 지지자들은 되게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분위기는 완전히 그들한테 이제 끌려다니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국힘당은 완전히 지금 또라이 정당처럼 돼 버렸어요. 근데 이제 윤석열이 이제 탄핵이 이제 마무리 지어지고 나면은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이때가 이제 여러 가지 논란거리나 혼란과 분열, 갈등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뭐 일주일, 이주일 가지고 너무 조급하지 않으셔도 되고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 탄핵만 되면은 상당히 많은 문제는 해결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럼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게 뭐냐? 어, 그래. 아임굿 같은 것도 먹어보고 비타민도 먹고 잠도 충분히 꼭 푹 주무시고 내가 요즘 요즘 돌아가는 것 때문에 걱정해서 잠을 못 잤다.
음, 음,
낮잠도 충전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봐야 할, 바라보고 싶었던 세상들이 펼쳐질 거예요.
음, 음, 야, 이거
때가 왔을 때 눈에 담아야죠. 알겠죠? <laughs>
자, 다른 사람이 아니고 우리 이제 저쪽 당을 잘 지켜본 우리 김대호 피디 얘기 때문에 좀 더 신뢰감이 갑니다.
네. 음. 이제 운동도 좀 더 하시고.
오, 자, 이제부터 우리가 바라던 좋은 세상 온답니다.
<laughs>
우리 그때 돼서 지쳐가지고 음. 아무것도 못하지 말고 지금부터 체력 충전, 예, 건강 충전 하시고, 어, 그렇게 한 발짝씩 나아가자라고 말씀하신 거죠.
네.
예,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 드세요.
<laughs> 아, 제가 먹고 싶어서 한 건 아닌데.
<laughs> 아니, 아닌데 먹으라 그랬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먹어. 아, 이거 하나 가, 이게 상자, 한 상자 가져가요.
네. 음.
어, 여기 있다.
아, 지난번에 한 상자 주셨, 주셨, 주셨.
어, 그래요? 아, 저기 우리 옆에 있는 저 친구, 새로운 친구도 있으니까, 예, 저 친구한테 주면 되겠다.
아.
자, 우리 김경, 장경돈, 예, 경돈 씨 이쪽으로 오세요.
네, 경도 씨 일로 와요. 이쪽으로.
예, 의자가 있나? 의자가 없나?
네. 사실 제가 오늘 일찍 왔거든요, 엄청.
네.
오후에 일찍 왔는데 오늘 녹화 방송하는 이유가 장용진티비의 새로운 친구를 한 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네. 적당히 앉아봐요.
<laughs>
<laughs> 벌 서는 것 같아. <laughs> 네, 우리 그, 어, 민주당 청년이라는 그, 인, 그 유튜브 하나 채널 아시죠? 예, 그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장경돈 피디? 예, 하여튼 뭐 그 친구입니다. <laughs> 네, 어, 다음 주부터 저희랑 어떻게 뭔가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지금 프로그램을 짜야 될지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하여튼 뭔가 재밌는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인사 한 말씀.
안녕하십니까. 그 민주당 청년 채널 운영하고 있는 장경돈이라고 합니다. 어, 다음 주부터, 당장 내일부터 이제 리어카를 끌고 국회에서 강릉으로 가게 될 건데요.
강릉까지. <laughs> 리어카 끌고, 리어카는 왜 끌어? 맨몸으로 가도 힘들 텐데.
<laughs> 이제 가는 와중에 만나시는 분들과 대화도 좀 하고 또 대표님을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경로당에 잠자고 이럴 때 그 앞에 리어카에 대표님 이름 적혀 있고 그러면 또 홍보 효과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야, 강릉까지 걸어가요? 리어카를 끌고?
맞습니다.
<laughs> 네, 재밌겠죠? 고생을 할 것 같은데 재밌겠죠? 그리고 우리 이 친구 우리, 어, 응원을 좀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장용진 티비에 어, 한번 참여를 시키려고 합니다. 어떤 방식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제가 머리를 잘 짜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뭐 먼 길 간다니까 이거 가져가시고 드시고. <laughs> 네, 자, 오밤중의 뉴스 어, 오늘 끝에 예, 조금 홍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 김대호 피디 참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얘기, 그리고 장시간 얘기해 주셨는데 재밌네요.
음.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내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오늘 너무 많은 분량을 잡아먹었고 혹시 지루하지 않으셨는지 좀 걱정되는데.
어, 분량이 많기는 했지만 괜찮았으리라 <laughs> 생각합니다.
아이고, 다음번엔 좀 더 재미있고 한번 신나는 소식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